어떤 증상이 내 몸에 나타나는 증상이 당뇨병인가 다들 궁금하실 겁니다. 당뇨병 증상에는 총 세 가지를 구분하셔야 됩니다. 첫 번째, 가장 많은 당뇨병 증상이 무엇이냐면 바로 무증상입니다. 환자분들은 아, 난 아무런 증상이 없는데 건강검진을 통해서 당뇨병 진단을 받았어 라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십니다. 자, 여기서 말하는 당뇨병 초기 증상 세 개는 많이 먹는 거죠. 왜? 소변을 통하여 제가 뭐가 빠져나간다고요? 예, 바로 당입니다. 내 몸에 쓰여져야 할 에너지원인 당이 소변을 통해서 빠져나가기 때문에 우리 몸은 피로하게 되고 기력이 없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많이 먹게 됩니다. 자, 많이 먹게 되는데 소변으로 당이 나가면서 물을 또 같이 끌고 갑니다. 또 물을 같이 끌고 나가다 보니까 우리 인체는 수분이 부족해지는 현상이 발생하죠. 그러다 보면 물을 많이 마시게 됩니다. 많이 물을 마시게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소변을 자주 보는 일이 발생합니다. 자, 이 소변을 자주 보다 보니까 잠을 자는데도 불구하고 소변 보기 위해서 깨게 되죠. 그럼 당연히 수면장애를 유발하게 되고 수면장애는 또 피로감을 유발하게 되는 것입니다. 이게 바로 대표적인 당뇨병 증상입니다. 자, 앞서 당뇨병 증상이 없는 무증상과 당뇨병 증상의 가장 큰 차이는 뭐라고요? 요당입니다. 그래서 반드시 요당 치료는 하셔야 된다라고 매번 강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가급적이면 우리가 겪지 말아야 될 당뇨병 증상들, 어떻게 보면 당뇨병 증상이라고 불리지만 당뇨 합병증들입니다. 우리가 대표적으로 당뇨 망막질환, 그 다음에 신장기능 저하에 의해서 몸이 붓는다라든가 간 기능으로 인해 가지고 두드러기라든가 피부 발진, 다양한 혈압 상승, 이러한 부분들이 당뇨 환자들이 느끼는 세 번째의 증상인데요. 이 부분까지 진행이 되었다 그러면 당뇨병이 조금은 내 건강을 위해할 정도까지 진행이 된 경우라서 반드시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제가 당뇨병 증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. 지금 다시 한번 자기 몸을 돌아보시고 내 당뇨병 증상이 어느 수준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치료를 꼭 시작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도 당뇨병 증상을 알려드린 사람 누구라고요? 리우한의원 이승환 한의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So gotta find it first. But here I am, 'cause I'm in.